여러분 안녕하세요. 열이의 카메라 장비 이야기입니다. 저 어디 가냐고요? 오늘은 강원도 춘천시에 있는 춘천교육대학교를 갑니다. 왜 가냐고요? 거기서 저희 토르스밴드 전자제습 보관함 300N을 두 개를 주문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거기 가서 설치도 해드리고 세팅을 해드리는 그런 코스로 오늘 가게 될 텐데요. 강원도 춘천 가면은 막국수 먹어야 되는데, 뭐 아무튼 제가 지금부터 한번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침 대바람부터 출발을 하기는 하는데요. 한 코스가 한 2시간 정도 될 것 같아요. 가는데 그냥 왕복 한 4시간? 그 정도 될 것 같은데, 달려가서 여러분께 또 이렇게 배송이 되고 이렇게 세팅을 해드리고 이렇게 한다는 거죠 좀 보여드리고, 지나가는 길에 또 여유가 되면 풍경도 한번 보여드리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춘천에 있는 춘천교육대학교에 도착을 했고요. 지금 구매하신 분이 홍익관에 있다 그래가지고 홍익관으로 이렇게 달려왔습니다. 저기 안으로 들어가서 이제 세팅 영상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봬요.
자, 일단 저희 제품을 구매해 주셔서 되게 감사하시고요.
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떤 경로를 통해서 이 제품을 아시게 된 건지.
네, 그 인터넷을 통해서 알게 됐고요.
네. 네. 네.
네, 국산 브랜드이고 굉장히 많이 네, 가성비가 높다고 평가를 받고 있어서 구입하게 됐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 제품을 인터넷으로 검색을 하셔가지고 보시고 구매를 하신다는 거잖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실제로 받아보셨는데 받아보신 느낌은 어떠신지?
네네. 아, 생각보다 굉장히 좀 가성비 좋은 제품이라고 할 정도로 네, 가격 대비 네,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저 이렇게 와서 이렇게 출장을 와서 세팅해 드리는 거는 되게 괜찮으신 건지.
아, 대단히 감사하죠.
<laughs> 네, 예, 그렇긴 하죠.
원래는 저희가 해야 되는 거잖아요, 사실은. 네, 세팅까지 해주시니까 예, 사용하기 더 좋을 것 같고 다음에 또 재구매 네, 네, 할 생각도 있을 정도로.
근데 뭐, 추가로 따로 구매를, 약속.
아, 그럼요, 그럼요. 네, 네.
<laughs> 알겠습니다. 인터뷰 응해주셔서 되게 감사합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laughs> 예, 예, 예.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저는 이제 춘천교육대 와가지고 보관함 세팅 끝났고요. 근데 원래 두 대 세팅을 해드리려고 그랬는데 한 대는 다른 쪽으로 이동을 해야 된다 그래가지고 한 대만 먼저 세팅을 해드렸고요. 이제 본사로 복귀를 하려고 나왔습니다. 자, 날씨는 너무 좋은데 바람이 너무 차가지고, 그죠? 근데 오는 길이 좀 힘들었어요. <laughs> 아침 대바람부터 달려온다고 힘들긴 했는데 나름 보람 있은 하루가, 보람 있는 배송이 되었습니다. 아주 상당히 만족해 하시고 고마워 하셔가지고, 다음에 또 구매를 하신다니까 그 말 또 믿고 저는 이제 본사로 복귀를 하려고 합니다. 언제가?
제가 다음에는 또 다른 제품을 여러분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열이의 카메라 장비 이야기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